오늘도 돌보시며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오늘도 매일 말씀 묵상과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얼마나 매달려 보셨습니까? 고난의 문제, 어려움의 문제 앞에서 얼마나 하나님께 철저히 처절하게 매달려 보셨습니까? 우리는 이 모든 것의 해답이 하나님께 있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욥은 이 자신의 고난을 가지고 하나님께 따져 묻기도 하지만 결론적으로 처절하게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부분을 좀 깊게 살펴봐야 됩니다. 먼저 우리가 함께 읽은 그 욥기 십삼 장은 문맥적인 이유로 두 부분으로 나눠봐야 됩니다. 이십 절부터 이 십사 장과 함께 보는 것이 내용적으로 맞기 때문에 오늘은 십구 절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보는 십구 절까지의 그 말씀은요, 어제에 이어서 이 친구들에게 향하는 욥의 응답입니다. 욥은 이 친구들에게 매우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이 대화가 안 되는 너희들과 이 논쟁하는데 이제는 지치니 이제는 하나님께 직접 항의, 항의하겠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 지금까지 전개되어 온, 전개되어 온 그 첫 번째 논쟁에서 이 친구들은 항상 일방적이었어요. 마치 자신들이 선생인 양 훈계하는 방식으로 욥을 마구잡이로 몰아붙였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들은 이유 없이 고난당하는 욥의 처지를 전혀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욥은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이 친구들을 향해서 포문을 엽니다. 너희들이 외치는 그 진리는 너희 못지않게 나도 다 안다고 항변하죠. 문제는 그 진리를 알고 모르고의 문제가 아니라 참을 수 없을 정도로 고난이, 고통이 괴롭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말하는 그 진리는 나도 다 아는데 문제는 말이지, 지금 겪고 있는 그 고난은 그 진리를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도 어려운 고난이다라고 하는 항변입니다. 욥은 어설픈 지식으로 정잘려 들은 그 너희들은 이 돌팔이 의사나 다름없다, 이렇게 비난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차라리 모르면 입이나 좀 다물고 있어라. 입이라도 다물고 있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하니 너희는 오히려 더 오히려 더 나와 더 멀어지고 있다. 절 진리와 멀어지고 있다. 이렇게 공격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욥의 친구들이 놓치는 그 진실이 뭘까요? 그들은 선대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이 정통 신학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창조와 보존의 신비를 모르는 게 전혀 아니에요. 선과 악, 정의와 불의에 대해서 무지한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그들이 무지한 건 이러한 이 전통적인 이론들이 욥처럼 극심한 고난을 겪는 사람에게 쉽게 적용되지 않는다는 복잡한 현실을 전혀 몰랐다라는 거예요. 마치 의대의 수련의가 임상 경험이 부족해서 이론만 가지고 환자를 돌보려 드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죠. 학교에서 배운 이론과 실제 경험은 차이가 있기 마련 아니겠습니까? 의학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기계적으로 다 적용할 수 있는 건 아닐 겁니다. 너무나도 다양하고 복잡한 예외가 많이 있기 마련이지요. 이 좋은 의사는 이 다양하고 복잡한 임상 현실에 대해 깊은 이해와 경험을 통해서 그에 맞게 적용하는 사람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의대에서 배운 그 의학 지식 가지고 일반적인 의학 상식에서 많이 벗어난 아주 희귀한 질병을 앓고 있는 환자를 치료하겠다고 덤비고 나선 수련의나 다름이 없어요. 결국 그들은요, 욥의 질병을 고치겠다고 장담했지만 치료도 못하고 더 큰 아픔과 고통만을 안겨줄 뿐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그들은 돌팔이 의사나 다름없겠지요. 또 욥은, 또 욥이 보기에 친구들은요, 진리를 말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도덕적인 인과율로, 권선징악으로 고난을 해석하려고 하는 그 자체가 이 복잡한 현실을 제대로 정확하게 보지 못하는 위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욥은 이들의 말을 허튼 소리, 하나님을 위한다는 것을 빌미로 던지는 알맹이도 없는 말, 한낱 쓸모없는 잡담, 흙에 써놓은 낙서에 불과하다라고 말합니다. 욥의 세 친구도 인생을 살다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로운 사람이 원하지 않는 그 고난받는 것을 봤을 것인데 단지 하나님을 변호한다는 이유로 그 엄연한 현실을 무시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욥은 구 절에서 십일 절에 걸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자세히 조사하셔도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이듯 하나님을 속일 수 있겠느냐? 거짓말로 나를 고발하면 하나님이 너희의 속마음을 폭로하실 것이다. 바로 이렇게 경고합니다. 이것은 이 친구들의 거짓된 행위를 찌르는 비판입니다. 엄연한 사실은 이 전능하시고 공의로우시며 선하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세상에 분명히 권선징악 이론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적지 않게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적어도 욥이 확신하는 하나의 진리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순과 부조리를 역사 안에서 허용하신다는 사실이지요. 그런데 친구들은 그렇지 않은 척하면서 마치 하나님의 대변인인 양 잘난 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그 친구들의 마음, 속마음까지도 다 살피시는 하나님께 자기를 직접 대면해서 나서겠다라고 말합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자기의 운명을 맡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직접 대면하면서 자기의 운명을 자기 스스로 책임지겠다라고 나서고 있는 겁니다. 이제 재산도 가족도 다 잃어버리고 목숨 하나만 남았으니 더 이상 잃을 게 없지요. 그러니 자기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의 진실을 하나님께 알리겠다라는 결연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것이 자신에게 유일한 구원이다라고 말해요. 더 이상 마지막 남은 목숨까지도 친구들에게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당당히 맡기겠다는 의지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욥이 자신의 무죄를 철저히 확신하기 때문에 하는 행동입니다. 사악한 사람은 감히 하나님 앞에 나서지도 못하겠지만 자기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자기의 결백을 아뢰 만큼 떳떳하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자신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셨는지 알아내야겠다라는 거죠. 어차피 이렇게 고난당하는데 그 이유나 좀 알겠다라는 심정입니다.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가는 심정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십삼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두 가지로 살펴봐야 됩니다. 먼저 첫째는 우리 자신이 혹시 돌팔이가 아닌지 스스로 물어봐야 됩니다. 우리는 흔한 말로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이런 말을 하죠. 이 말처럼 어설프게 알고 있는 알량한 지식으로 우리의 이웃을 어렵게 한 적은 없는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사람마다 형편과 처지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정해진 법칙이 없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한 부분만 보고 그 사람의 믿음이 없다, 있다, 좋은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 없는 거예요. 욥의 친구들이 그랬던 것처럼 조금 더 알고 더 의롭다라는 그 교만과 착각으로 이웃을 매도하는 신앙의 돌팔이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우리의 영역이 아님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행해야 하는 것은요, 위로와 사랑, 그리고 참고 품어주는 희생입니다. 내가 판단자, 징계자가 되겠다는 그 영적인 교만에 빠져들 때에 신앙의 돌팔이가 되어버릴 수 있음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그러기에 우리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흡족한 신앙인으로 바로서기 위해서 주의해야 됩니다. 둘째는 이 진리를 알기까지 이 결사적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사정을 아뢰고 말겠다는 그 욥의 치열한 정신을 좀 배워야 됩니다. 욥은 자신이 왜 이렇게 부당한 고난을 당해야 되는가에 대해 이 친구들로부터 아무런 도움도 기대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 욥은 마지막 하나 남은 목숨마저 잃어버리더라도 이 자신이 걸어온 발자취를 하나님께 낱낱이 털어놓겠다는, 털어놓겠다는 결단을 내립니다. 우리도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 문제를 다른 사람의 지식이나 경험에 의존할 것이 아니라 직접 하나님과 대면해서 깨달을 수 있는 정직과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욥은 한 가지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바로 모든 것의 해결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져도 하나님께 따지겠다라는 거죠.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따진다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불경스럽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요, 하나님 앞에 서서 해결하겠다는 그 의지는 신앙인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욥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서려고 했다는 것과 자신의 생사가 걸린 문제를 하나님께 직접 대면해서 해결을 해보겠다는 그 의지, 이건 우리가 닮아야 됩니다. 우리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얼마나 처절하게 하나님께 매달려 봤습니까? 하나님께 처절하게 매달리면 비록 내가 원하는 방향과는 다를지라도 그 결과는 해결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욥처럼 하나님께 온전히 매달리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모든 해결의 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면 갈수록 해결은 가까이 다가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고난과 어려움 만나십니까? 해결하기 힘든 상황에 처해 계십니까? 모든 답은 하나님께 매달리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처절하게 매달릴 때 문제 해결도 맛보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 결사적으로 매달리겠다는 그 욥의 치열한 정신을 본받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고난의 시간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한 기회의 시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하나님께 인생의 답이 있음을 잊지 마시고 더 가까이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잡고 계신 하나님, 하나님께 매달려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고 하는 욥의 신앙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처절한 아픔과 괴로움 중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려는 그 믿음을 우리도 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인생의 해답이 있고 해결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해답이 내가 원하는 해답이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해결이 더 좋은 길임을 받아들이는 믿음도 함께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내 욕심 내세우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길에 맞춰 변화하는 영적인 유연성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대면하며 만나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